뭘 또 찍으려고 그래요? 왜 그렇게. 아이고, 찍기도 잘 찍네.
자, 아니, 아침 밥상 찍는 거지. 천구백, 아, 이천 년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 남기강 여사님네 아침 밥상입니다. 우리 큰엄마. 큰엄마는 감자탕 빼다기를 골라내시어요. 안 잡수신다고. 우리 큰댁 아줌마, 큰댁 큰아줌마. 감자탕에 생선에 오가피 나물이 엄마?
응. 아이고, 밥이나 먹어.
오가피에 쑥버무리에 <laughs> 찍고 먹어야지, 찍고.
밥이나 먹어.
아침 밥상, 요 머리 하얗신 분은 우리 엄마입니다.
그걸 또 언제 뜯었어?
어.
아이고, 어디서 뜯어가지고 와서 동영상을 가져먹.
맛있겠죠? 부럽죠? 잘 먹겠습니다.